우리는 부활을 믿는 자들입니다. 기독교는 말씀드렸듯이 부활을 제외하고는 아무것도 남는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부활의 기쁨을 갖고 있는 자답게 살지 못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현실에 매여서요, 이 땅에서의 삶에만 치중하고 물질과 육체를 중요하면서 살아가는 나의 삶이 보여지는 거예요. 재물을 쌓는 일에 나의 모든 혼심을 다하고요, 우리 아이들도 교육을 시킬 때에 성공을 위해서만 이야기를 하는 우리들의 모습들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부활을 믿는 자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부활을 경험한 자로서 부활을 추구하는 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일까? 사도 바울이 자신의 삶의 간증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사람의 눈이 있든 없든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늘 함께 나와 계신 것을 알고 그 혼자 있을 때라도 그 하나님과의 양심을 따라서 나는 늘 하나님께 순종하며 충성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이 절대절명의 순간에서도 지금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떠올리면서요, 말씀을 지키고자 자신의 삶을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기고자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의 머릿속에는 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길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의 기준을 누구에게 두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두는 겁니다. 그 말씀에 따라서 그 삶의 기준을 두고 나의 삶을 순종시키는 그것이 우리의 삶의 태도라는 거예요. 부활신앙을 가진 자들은 양심을 따라 하나님께 순종하며 양심을 따라 말씀에 기초하며 순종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곁에 서 계셔서 모든 환난을, 모든 궁핍을, 모든 역경을 우리의 삶의 스승이 되게 하셔서 새로운 도약의 계기로 만들어 주셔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비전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는 사명자로 세우신다는 거예요. 아멘?